어쩌다 사람을 만났는데 처음에는 참 인상이 좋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사실은 최악인 인물로 변해버린 경험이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것이다. 함께 있으면 기분이 나빠지고 안 좋은 일들에 말려들며 언제나 손해를 보게 만드는 그런 사람도 주변에 한 명쯤은 있다. 겉과 속이 완전 딴판이고 사람을 음해하는 등 당신의 주위에 한 명 정도는 있을 법한 그런 성격의 최악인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관계를 맺게 되면 스트레스가 몰려오고 정신적으로 내몰리는 국면에 다다르기 쉽다. 그런 사람들은 마음을 갉아먹는 벌레와 같다. 최악의 경우에는 자기 자신조차도 그런 비정상적인 사람으로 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숨겨져 있어 더욱 신경이 쓰일 것이다. 절대로 상대하지 말아야 할 최악의 사람들은 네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다. 첫 번째는 만나는 사람에 따라서 태도가 돌변하는 사람이다. 성격이 나쁜 사람은 상대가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지 아닌지를 항시 판단하고 사람에 따라서 극단적으로 태도를 바꾼다. 그리고 이용할 대로 이용했거나 아니면 뭔가 건질 것이 있다고 판단했을 때에는 때로는 온화하게 때로는 횡포에 가깝게 사람을 조종한다. 많이 보는 예로 식당 등에서 종업원에게 반말을 넘어 명령조로 말하거나 클레임을 걸 듯한 언동을 취하는 사람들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성격이 나쁜 사람은 지위, 명예, 돈 등에 약한 경향이 있고 태도와 언동의 이면성이 교묘해서 때로는 자신도 속고 있다는 사실을 눈치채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 만약 주변에 이와 같은 행위가 의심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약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 앞에서 어떤 행동을 취하는지 주의 깊게 주시해 볼 필요가 있다. 사람을 무시하고 깔보는 사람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지 물어보고 싶을 정도로 사람을 깔보고 아래로 보는 사람이 있다. 예를 들어 목표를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는 사람에게 대놓고 야, 그딴 거 한다고 뭐가 되겠냐, 노력해 봐야 소용없다니까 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 두 번째는 사람을 이용만 하는 인간. 정말로 성격이 나쁜 사람은 타인의 솔직한 감정이나 선의를 교묘히 이용해서 자신의 입맛에 맞게 끌고 간다. 예를 들어 어떤 일로 좌절에 빠진 사람들에게 다가가 이런 이런 일이 당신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하고 친절한 척 조언을 하지만 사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한 덫으로 유도를 하며 선의의 제3자로 가장하곤 한다. 이런 타입이 무서운 점은 자신은 직접 아무런 손을 쓰지 않고 타인을 잘 이용함으로써 목표로 한 인물을 교묘하게 추락시키는 기술을 지닌 데에 있다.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지능범이라고도 할 수 있다. 게다가 만일 그 악행이 주모자인 자신에게 쏠리게 되면 그 책임을 실제 행동한 사람에게 전가하는데 이때의 언행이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간단하게 보인다. 때로는 주모자인 이 사람은 피해자로 돌변하기도 한다. 만약 당신 주변에 언제나 지시만 하는 경우가 많고 말뿐이며 행동은 하지 않는 타입의 사람이 있다면 이런 부류에 속할 가능성이 높으니 주의를 알 필요가 있다. 세 번째는 자신이 하지 못하는 것이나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심한 질투심이 있고 그것을 무시하거나 비아냥거리는 투로 부정하는 사람이 있다. 자신이 아는 얄팍한 지식을 드러내놓고 그것을 모르는 사람이 있으면 그런 것도 모르는 게 말이야 하고 조롱하고 무식한 인간 취급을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주변에 있는 것만으로도 자신감과 적극성이 낮아지며 최악의 경우 자기 자신의 정체성 마저 잃게 될지도 모른다. 만약 그런 사람들을 부모로 두고 있다면 더 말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이런 사람들임을 눈치챘을 때에는 위험인물임을 인지하고 되도록 조속히 거리를 두어야 한다. 타인의 비밀이나 정보를 아무런 주저함도 없이 흘려버리는 사람도 같은 부류이다. 만일 일상적으로 항상 그런 언행을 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그 사람과 절대로 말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네 번째, 뒤통수에서 남의 욕을 하는 사람, 다른 사람의 험담을 늘어놓거나 쓸데없이 나쁜 소문을 터뜨리는 언행은 결코 칭찬받을 행동이 아니다. 하지만 진짜 나쁜 사람은 당사자 앞에서는 웃는 얼굴을 하고 있다가도 잠시 자리를 비운 순간 그 사람의 험담을 늘어놓는 타입이다. 특히나 악질적인 것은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음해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악의적인 거짓말이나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들이다. 성격이 나쁜 사람과 부딪혀야 할 때는 이 사람은 뭔가 병에 감염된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대처법의 하나이다. 상대를 대등한 입장이라고 생각하면 짜증도 나고 스트레스도 쌓이게 된다. 감정을 억제하기 위해서 저런 성격은 병이 원인이라고 생각하게 되면 조금 참을 수 있게 된다. 그것을 고치는 데는 물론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 대등한 위치에 두지 말고 부처님과 같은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본다는 자세로 임하는 것이 득이다. 반면교사로 삼아 관찰하는 것도 방법이다.
영화나 막장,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성격의 사람을 간혹 실제로 마주하는 경우가 생긴다. 하지만 그것도 무언가 의미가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 그 속에서 자신이 느끼지 못했던 자신의 잘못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르는 것이다. 어쩌면 악역은 이 세상에서 선한 사람들이 반면교사를 삼을 수 있도록 심어놓은 메시지일지도 모르는 것이다. 할 수 있다면 평생토록 미치광이 같은 나쁜 놈들을 안 만나는 것이 최고이겠지만 직장이나 주변에서 의외로 높은 확률로 이런 사람들과 조우하게 된다. 성격이 최악인 사람들을 대하는 대처법도 하나는 되도록 거리를 두어야 한다는 것이다. 가장 좋은 것은 관계를 완전히 단절시키는 것이지만 가족이나 직장, 상사, 동료 등 피치 못하게 얼굴을 보고 살아야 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이다. 이럴 때는 최소한의 접촉만으로 끝내야 한다. 충돌이나 간섭 싸움은 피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조심해야 할 것은 실수로라도 상대의 성격을 고쳐보겠다는 등의 생각은 품지 않는 것이 현명한 것이다. 이것은 당신에게 최대한의 스트레스를 가져다 줄 뿐 아니라 정신을 차려보면 오히려 자신이 그 사람에게 조종당하게 되는 상황에 빠질 가능성이 생길 수 있다. 또한 너무 티가 나도록 부자연스럽게 회피하거나 무시하는 등 돌연 서먹하게 구는 태도를 취하는 것은 나중에 트러블을 야기할 수 있는 원인이 된다. 그러니 되도록 자연스럽게 건들지 않으면 똥이 묻지 않는다는 마음으로 실행해야 한다. 악성 질환에 걸렸다고 생각하고 지켜본다. 만약 그런 사람들로 인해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 그것은 어쩌면 그 자리를 떠나 새로운 것을 찾아보라는 인생의 새로운 전환기를 암시하는 것일 수도 있다. 새옹지마라는 말도 있듯이 악역과의 만남도 그 의미를 잘 생각해보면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길이 보이게 된다. 또 이런 사람들도 있다. 상대가 이야기할 때 귀 막고 듣는 사람, 귀를 닫고 듣는 사람은 상대가 무슨 이야기를 해도 이미 자기 안에 답을 갖고 있다. 타협하거나 재고의 여지를 두지 않고 상대가 어떤 말을 해도 들으려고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는 사람을 깔보거나 업신여기기까지 한다. 대화가 이어질수록 소통의 문은 닫히고 불통되면서 심지어 분통과 문화통이 터질 수도 있다. 빨리 이야기를 그만두고 자리를 뜨는 게 상책이다. 어떤 사람은 자신이 도움이 필요할 때만 찾아오는 사람이 있다. 그 필요가 충족되면 소식을 끊고 살다가 다시 뭔가가 필요해지면 필요한 도움을 요청한다. 인간관계는 끊임없이 애정과 관심을 갖고 보살펴야 하는 수동 시계와 같다. 애정과 관심이 식으면 단계는 넘을 수 없는 경계가 생긴다. 경계는 이제 다시 넘을 수 없는 한계로 자리 잡는다. 필요할 때 필요한 걸 부탁하면 필요한 걸 얻을 수 없다. 인간은 필요로 맺어지는 계약 관계가 아니기 때문이다. 필요로 맺어진 인간관계는 필요가 없어지면 인간관계도 끊긴다. 끊긴 인간관계를 필요한 게 생기면 다시 이어나가려고 하지만 이미 관계는 쉽게 넘을 수 없는 경계로 바뀌었기에 관계 회복은 생각보다 쉽지 않다. 필요 없는 사람은 없다. 다만 상대가 지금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할 따름이다. 내 이익만 챙기는 나밖에 모르는 사람이 있다. 다른 사람의 아픔에 눈 감는 사람은 사람으로서의 기본적인 윤리나 의무를 망각한 사람이다. 상대방의 아픔을 사랑하는 사람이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다. 자기 과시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 대화를 나누다 보면 자기 생각은 언제나 옳다고 생각하면서 자신있게 자기 주장을 펼치는 사람이 있다. 물론 자신감을 기반으로 자기 주관을 거침없이 이야기하는 사람을 부정적으로 생각하지는 않는다. 문제는 내 생각도 틀릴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놓지 않고 자신을 맹신하는 사람의 생각이다. 지금 내 생각은 내가 살아오면서 겪은 직간접적 체험이 역사적으로 축적되어 생긴 산물이다. 생각은 그래서 역사성을 띠고 있다. 내 생각을 만들었던 그 당시의 상황이 지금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내 생각은 지금 여기에 안 맞을 수도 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자신이 갖고 있는 경험과 지식을 지나치게 높이 평가하면서 자신과 다른 상대방의 관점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고집이나 안하무인의 자세다. 사람은 저마다의 생각을 갖고 각자 다른 환경에서 다르게 살아간다. 누군가의 이야기가 틀렸다고 생각하기 이전에 내 생각과 어떤 점에서 다른지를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모든 생각은 일리가 있는 의견이다. 귀하게 대접받으려면 귀를 기울여야 한다. 경청할수록 경건해지고 상대방을 존경하게 된다. 내가 기울인 만큼 나는 기울어지지 않는다. 오히려 상대를 똑바로 세워 자존감을 갖게 만들어줄 수 있다. 자세를 낮추고 귀를 기울일 때 소통은 화통해진다. 진정한 대화는 나를 낮추고 상대를 높여주는 겸손에서 비롯된다. 나를 낮추고 상대를 높여주면 덤으로 나도 높아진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